안녕하세요. 현생주식왕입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여러분들에게 강하게 상승 나올 종목군들 위주로 추천드리고 있으니 소액이라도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적으로 담아 놓으시면 분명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 가져다 줄 종목들 드릴 거니까는 끝까지 오늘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장의 흐름을 살펴본 결과 오늘은 개별주 흐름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 섹터나 이제 테마가 시장을 이끌어가지 못했습니다. 뭐 굳이 이야기를 해보자면 뭐 자동차 테마 및 위류, 에이아이 테마가 살짝 움직임을 보여줬죠. 시장의 흐름 및 자본의 흐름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따라가면서 무조건적으로 수익 챙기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주식하시는 분들은 수익 보실 거라면 최신 트렌드 테마 어, 절대적으로 숙지하고 있으셔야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하냐? 더도 말고 딱 한 가지만 하시면 되는데요. 바로 아쉬워하지 말고 간놈 말고 갈놈 자. 에코프로처럼 강하게 상승 나올 제이의 종목 잡고 싶으신 분들은 귀 쫑긋 열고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한 오늘의 종목은 바로 농기계 관련주 에코프로처럼 좀 강하게 상승 나올 종목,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수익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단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까지 보고만 계시고 놓치셨다면 바로 이 종목에 집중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의 추천주는 바로 대동금속입니다. 대동금속이고 현재 에이아이가 열풍인 지금 챗지피티 시대 농업 디지털화, 어, 생성형 에이아이에 큰 기대를 가져 큰 기대감이 만들어지는 지금 시점에 농업 관련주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차트를 분석해보면 현재 보시는 것처럼 최근 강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집봉을 보기 좋게 이렇게 세워줬습니다. 만 천이백 원 매물대까지 깔끔하게 이렇게 박스권 라인을 전부 소화해주면서 이후 좀 상승을 해주면서 여기 보시는 이런 이평선 또한 재차 점점 좀 상승으로 돌려주면서 다시 한 번 더 급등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현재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면 최소 못해도 매집봉 고가권 부분인 만 천이백 원까지 충분히 수익 챙기실 수 있는 좋은 자리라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간돈 말고 갈놈 잡으시면 되겠고요. 자, 앞으로 이런 보석같이 여러분들에게 자리를 빛낼 종목들 받아보고 싶고, 나도 이제는 수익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하단 링크 클릭하시고 문의 남겨주시면은 유튜브에서는 공개되지 않는 트럭 매출 종목 무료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현재 물려있는 여러분들의 종목들 또한 무료로 진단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남기셔서 수익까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